몬스터헌터 라이즈 MBTI 성향별 무기 추천. 본 내용은 MBTI 검사지를 토대로 멋대로 만들었습니다. 열정적이고 패턴 파악도 빠른 편인 당신, 다른 사람들로부터 칭찬을 받고 주인공이 되고 싶다면 활을 추천합니다. 화려하게 회피하며 지속적인 kiting을 할 수 있어요. 책임감도 강하고 함께하는 사람들을 도와주는 것도 좋아하는 당신, 뛰어난 util성과 밸런스로 파티원의 시너지를 극대화할 수 있는 한손검을 추천해요. 스턴과 서포트를 통해 성공적인 사냥을 하고 나면 주변 사람들에게 칭찬의 말을 들을 수 있어요. 주변 사람들을 관찰하고 행동을 예측하는 당신, 움직이며 차지를 모으고 다른 사람들의 행동에 맞춰 묵직한 한 방을 날리는 해머를 추천해요. 언뜻 느려 보이지만 날렵한 무기예요. 호기심도 많고 자신만의 가치, 기준이 있는 당신, 특이하지만 로망 가득한 건랜스를 추천해요. 알잖아요? 일단 멋진 무기인데다 당신과 같은 이상을 가진 전건협이 함께할 거예요.